따끈따끈한 신제품인 LG전자의 워시콤보 출시 정보입니다. 워시콤보는 이월에 출시한 시그니처 세탁건조기보다 약간 하위 등급에 속하는 일체형 세탁기인데요. LG전자에서는 삼월 십삼일부터 오브제 워시콤보 사전 예약 판매를 진행을 하며 사월 팔일 이후로 순차 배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브제 워시콤보 세탁건조기의 주요 특징과 시그니처 세탁건조기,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AI콤보와의 차이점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G전자 일체형 세탁건조기 차이점 비교입니다. 우선 디자인과 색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리얼 스테인레스 단일 색상으로 출시된 시그니처 모델과 달리 오브제 워시콤보는 네이처 베이지, 스페이스 블랙, 네이처 그린 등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건조 용량, 오브제 워시콤보는 건조 용량이 십오 킬로그램으로 시그니처 모델의 십삼 킬로그램보다 이 킬로그램 더 큰 용량을 자랑합니다. 이것은 대용량의 세탁물을 한 번에 건조할 수 있어 효율적인 세탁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디스플레이 창과 음성인식. 오브제 워시콤보는 시그니처의 디스플레이 창보다 작게 나왔으며 음성인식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시그니처 모델과 비교하면 일부 스펙이 다운됐지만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스마트 터치 도어 및 자동 세제함. 오브제 워시콤보는 터치만으로 도어를 오픈할 수 있는 스마트 터치 도어 미적용 제품이라서 기존 드럼 세탁기처럼 도어를 직접 손으로 열어야겠네요. 자동 세제함은 기존처럼 상부에 위치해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충분히 고려한 설계로 생각됩니다. 미니워시와 키높이 수납함. 시그니처 모델은 미니워시가 기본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지만 오브제 워시콤보는 미니워시가 적용되지 않은 상태로 출시됩니다. 그러나 추가 비용을 지불하면 미니워시와 키높이 수납함을 별도로 구매할 수 있어서 예약 판매 기간 동안 세트로 구입하면 할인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하니 세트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가격입니다. 시그니처 모델의 육백구십만 원인 반면 오브제 워시 콤보의 출하가는 사백사십구만 원으로 훨씬 저렴합니다. 소비자들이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가전시장에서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AI콤보와 LG전자의 오브제 워시 콤보는 각각의 독특한 특징과 기능으로 소비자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두 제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및 색상. 디자인과 색상에 있어서 삼성 비스포크 AI콤보는 dark silver steel 색상 단일 옵션으로 출시되었으며 반면에 LG 오브제 워시 콤보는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됩니다. 디자인과 색상의 다양성 측면에서는 LG전자가 좀 더 선택지가 많습니다. 기능 비교. 삼성 비스포크 AI콤보는 칠 인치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 사용자에게 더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반면 LG 오브제 워시콤보는 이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세탁 건조 시간, 두 제품 모두 세탁부터 건조까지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구십구 분 만에 가능합니다. 미니워시, 미니워시는 LG전자에만 적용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사 킬로그램 용량의 미니 세탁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세탁기 높이를 높여주는 키높이 선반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소량의 빨래를 자주 하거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미니워시로 흰 빨래, 검은 빨래 분리 세탁할 수가 있어서 LG전자 제품이 좀 더 효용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키높이 수납함, 말씀드린 것처럼 LG전자는 미니워시가 적용되어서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세탁물을 넣고 뺄 수 있는데요. 미니워시를 적용하지 않은 제품은 수납함을 별도 구매도 가능합니다. 삼성전자 제품의 경우 키높이 수납함이 적용되지 않아서 이불 같은 무거운 세탁물을 넣고 뺄 때 허리에 무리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시콤보 역시 미니워시를 사용할 때는 당연히 허리를 숙이겠지만 워시콤보의 미니워시에는 주로 가벼운 세탁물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허리에 대한 부담은 적겠죠? 옷감 수축률, 삼성전자는 육십 도 저온 건조로 옷감 수축을 줄여주는 모드를, 그리고 방식은 다르지만 LG전자는 수축 완화 코스가 적용되었는데요. 수축 완화 코스는 낮은 온도와 식스모션으로 수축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이외에도 삼성전자는 진동 소음 저감 시스템에 의한 저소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비스포크 AI콤보 모델에는 삼성전자의 장점인 공간 제습 기능이 적용되지 않았네요. 삼성과 LG 두 모델에서 공통적으로 콘덴서 자동 세척 기능과 미세 플라스틱 케어와 같은 기능들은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두 회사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세탁기 건조기의 본질적인 기능, 그리고 자동 세제함, 위치, 미니 워시 등과 같은 편리성은 LG전자 제품이 더 유용해 보입니다. 반면에 삼성전자 제품은 디스플레이 크기와 자동 문 열림 등 부가적인 기능에서 더 돋보입니다. 그렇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 중요한 포인트인 가격에서는 기본적으로 대략 오십만 원 정도 차이나는 것은 반드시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미니 워시가 적용된 LG 워시콤보는 가족이 많아서 대용량 세탁이 필요하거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 유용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상대적으로 비용면에서 경제적이면서 대화면 디스플레이 및 자동 문 열림 같은 편의 기능에 끌리시는 분들이라면 삼성 비스포크 AI콤보를 추천드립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삼성 비스포크 AI콤보와 LG 오브제 워시콤보의 주요 특징과 가격 경쟁력을 고려해볼 때 LG 오브제 워시콤보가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올려드릴게요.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